모세의 부모처럼. 근데 그 믿음의 눈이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 아름다운 아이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끝까지 저버리지 말고, 그 믿음이 있으면, 그 사명이 있으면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어, 어머니는 강하다 그 정도가 아니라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으로 더 강하여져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이 쓰실 것들을 기억하면서 어, 믿음으로 잘 키워서 모세와 같이 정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어, 그런 우리 지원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님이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나중에 아이가 자랐을 때 자, 엄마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와. 사라와 같은 축복의 사람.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창세기 십칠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이 말씀대로 우리 원래 사라가 열국의 의미라는 그런 말이에요. 어, 우리 어, 지원이를 통하여서 어, 많은 어, 이렇게 사람들이 나고 또 어, 민족을 살리는 그런 사람들이 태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어, 생일 축하도 노래도 불러야겠다. 그죠? 그래서 지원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같이 박수 치면서 우리 축하 노래 부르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손 갖다. 어, 우리 한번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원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의 부모를 통하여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기도를 통하여 말씀의 양육을 통하여 잘 자라서 어, 오늘 말씀자비를 통하여 뽑은 것처럼 사라와 같이 열국의 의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원이를 통하여 많은 큰 민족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그 지혜와 능력을 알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보내고 전달하는 지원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혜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좋은 성품의 소유자가 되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귀히 여김과 은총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키가 자라가며 지혜가 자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가는 지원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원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오늘 지원이 첫돌 축하하여서 어, 지원이를 축복하는 모든 가족 친지들에게 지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희원이도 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가정에 또 우리 지원이 오빠로 태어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어, 희원이도 더 복되게 하여 주시고 동생을 더 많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가정에 넘쳐나고 또 키우는 부모도 건강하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함께하심이 첫 돌을 맞이한 우리 지원이 그리고 희원이 소효민 집사님, 어, 이강은 집사님 그리고 함께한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